안녕하십니까, 엔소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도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엔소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홀더분들 지금 엔소 차트 보시면서 이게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여기서 쭉 빠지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과 걱정 되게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시장에서 이 구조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 지금 엔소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빠져야 되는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은 흐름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세력의 움직임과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 그리고 공개되지 않은 히든코인 일정까지 함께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이일오오 이삼오오 번호로 저한테 엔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당연히 없습니다. 저는 돈 받는 거 한 푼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로지 구독과 좋아요로만 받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제 채널이 쭉 성장할 수 있게 마음 편하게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중해서 본격적으로 엔소 차트 한번 헤쳐보겠습니다. 자, 홀더분들, 지금 엔소가 최근에 장대양봉 이후에 위아래로 흔들리는 캔들을 만들긴 했지만 현재 구간은 여전히 급등 이후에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아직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어디에서 매수를 하는 게 유리한지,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할 때는 어디에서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싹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특히 최근에 급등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영상 더더욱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우리 홀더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이 코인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필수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바로 거래량이죠. 자, 일봉으로 차트를 조금 넓게 펼쳐볼게요. 제가 방금 뭐라고 했었죠? 이 코인의 가격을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맞아요. 반드시 거래량이 들어와줘야 됩니다. 자, 지금 근데 엔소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터진 구간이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 구간에서는 단순히 위로 튀었다가 끝난 게 아니라 매도하려는 물량과 매수하려는 물량이 동시에 몰리면서 유동성이 강하게 공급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은 단순한 소모성 거래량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오히려 세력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전에 반드시 만들어두는 거래량일 구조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거래량 없이 가격만 올리게 되면은 위에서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홀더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도 어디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붙어줘야지만 진짜 다음 상승이 시작되는지 그 가격 구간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홀더분들 이 부분 이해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되게 쉽게 설명드릴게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거래량이 들어오면 차트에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했죠? 네, 바로 매물대입니다. 지금 엔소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가장 많이 집중된 가격대가 있습니다. 이 구간이 어디냐면 대략 천칠백 원대에서 천구백 원대 사이예요. 특히 현재 가격 기준으로 천팔백 원 전후 구간, 이 자리가 이번 급등 이후에 만들어진 핵심 매물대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단순한 저항선이 아니라 세력의 물량을 정리할 수도 있고 추가로 모을 수도 있는 핵심 가격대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붙기 시작하면 가격은 횡보가 아니라 위로 튀어오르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팔려고 했던 물량보다 다시 살려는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매물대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 코인은 결국 매수하려는 사람과 매도하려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자, 과거에 거래량이 크게 터졌던 구간은 반드시 기억이 되고 그 가격대를 다시 올라올 때 시장 참여자들은 다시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또 갈 수 있다라는 심리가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하느냐가 이번 엔소 상승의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 홀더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러면 엔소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차트를 보면 이번 급등 직전에 강하게 눌렸던 구간이 있고 그 위로는 매물 압박이 상대적으로 적은 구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보면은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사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는 흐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물론 그 전에 거래량이 꺾이거나 세력 움직임이 이상해지는 신호가 나오면은 저는 미리 반드시 매도 타이밍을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엔소 홀더분들께서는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시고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이일오오 이삼오오입니다. 자, 엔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같이 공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같이 매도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엔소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됩니다. 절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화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저랑 한 번씩만 약속해 주시고요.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상승을 원하지 않습니까? 자, 댓글로도 상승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슷하게 제가 이틀 전에 질리카랑 포켓 네트워크도 공략을 한번 했었어요. 자, 영상 날짜 보시면 이월 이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이었죠.
자, 가격이 포켓 네트워크가 십구 원 중반대인데 방금 영상에서 설명한 그대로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우리가 거래량과 지지만 지켜준다면은 쭉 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때 중요한 가격이 이십 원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자, 보시면 제목까지 쭉쭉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기준 가격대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이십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정말 지지를 잘 지켜주고 올라가준 모습이 보이죠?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십칠 원에 매도 타점을 짚어드렸고, 그래서 제 영상을 이 당시에 챙겨보신 분들께서는 단 하루 만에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자, 그리고 질리카 또한 보시면은 이월 삼일이 되자마자 제가 자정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뭐라 말씀드렸냐면 팔 원의 지지 여부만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꾸준히 챙겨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질리카 또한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고, 포켓 네트워크랑 질리카 두 종목만으로 하루 만에 총 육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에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이일오오 이삼오오입니다. 까먹지 마시고 미리 꼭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저한테 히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홀더분들한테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앞으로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려운 점 없으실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현재 비트나 리플, 이더리움 이런 얘들이 지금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코인들에 집중을 하시면 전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한도윤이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